Yeah.
프리미어 프로의 내보내기로 영상과 오디오의 다양한 포맷으로 출력하는 방법과 영상의 용량을 줄여서 내보내는 방법까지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챕터 1. 출력 전 주의사항. 영상을 내보내기 전 몇 가지를 꼭 확인해야 되는데요. 첫 번째로 source in and out점을 확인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내보내기 설정에서 어디까지 출력할지를 선택해야 하는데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source in and out과 work area인데요. 우선 source in and out을 보는 방법은 단축키 I와 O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source in and out이 생기는데 전체 영상이 아닌 작업한 영상의 특정 부분만 출력할 때 주로 사용합니다. in점은 시작점, out점은 끝점이고 이렇게 범위가 지정되었을 때 내보내기 설정에서 source in and out을 설정하면 이 범위만 출력됩니다. source in and out을 해제하는 방법은 Ctrl Shift X입니다. 두 번째로 Work Area를 확인해야 합니다. Work Area, 한글로는 작업 영역 막대입니다. Work Area의 기본 설정이 마지막 클립의 아웃점에 맞춰서 자동으로 범위가 설정되는데요. Work Area가 프리미어 기본 설정에서는 보이지 않지만 현재 작업하는 시퀀스의 햄버거 메뉴에서 Work Area를 켜준다면 이렇게 시각적으로 잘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Work Area의 범위를 자동으로 설정해 주기 때문에 편리한 점이 있지만 나중에 편집하려고 뒤로 빼뒀던 클립이 있다면 영상 뒷부분이 검은색으로 나오는 구간이 생길 수 있으니 이 설정을 꼭 켜둬서 실수를 미연에 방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Work Area가 정상적으로 작동되지 않는다면 수동으로 내가 원하는 위치에 드래그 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 눈 아이콘과 MS 아이콘을 확인합니다. 작업하다 보면 눈 아이콘의 기능인 track output을 꺼버리거나 M 아이콘인 mute 혹은 S 아이콘, 솔로 트랙을 활성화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Track output이 꺼져 있다면 해당 트랙은 출력할 때 보이지 않아 필요한 트랙이라면 꼭 켜줘야 합니다. Mute 트랙이 활성화된 트랙은 음소거 상태로 출력되고 솔로 트랙이 활성화된 트랙은 해당 트랙만 소리가 출력되기 때문에 의도한 게 아니라면 눈 아이콘은 활성화하고 M과 S 아이콘은 비활성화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타임라인 패널을 한번 클릭해야 합니다. 만약에 타임라인 패널이나 프로그램 패널이 선택되지 않았을 때 내보내기로 넘어가는 익스포트 Media 메뉴가 비활성화되면서 내보내기 화면으로 넘어가지 않아서 당황하게 되는데요. 이럴 땐 타임라인의 빈 공간을 한번 클릭하면 익스포트 Media 기능이 활성화되면서 내보내기로 넘어가집니다. 챕터 2. 영상 내보내기. 내보내기로 넘어가는 세 가지 방법은 화면 상단에 내보내기를 누르거나 단축키 Ctrl M을 누르거나 파일 메뉴에 export에 미디어를 누르시면 됩니다. 내보내기 창으로 넘어오시면 많은 옵션에 당황하시겠지만 딱 3개만 확인하면 됩니다. 출력 이름과 경로, 그리고 파일 확장자입니다. 파란색 글자로 되어 있는 경로를 클릭하고 출력하려는 경로로 들어가서 출력 이름을 설정하고 저장 버튼을 누릅니다. 파일 확장자는 H264를 선택하면 MP4로 출력되고 퀵타임으로 선택하면 MOV가 출력됩니다. H264는 가장 많이 사용하는 포맷인데 압축률이 높아 용량이 적지만 용량 대비 화질이 높습니다. 퀵타임은 압축률이 낮아 용량은 높지만 화질이 원본에 가깝게 보관이 가능하고 알파 채널을 포함해서 출력도 가능합니다. 저희는 H264를 선택하고 오른쪽 아래 익스포트 버튼을 누르면 출력됩니다. 챕터 3. 오디오만 내보내기. 오디오만 내보내는 방법은 영상 내보내기와 방법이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내보내기를 눌러 내보내기 창으로 넘어와서 똑같이 출력 이름과 경로, 그리고 파일 확장자를 설정해야 합니다. 출력 이름과 경로는 영상을 내보낼 때와 똑같이 설정하시면 되고 포맷은 MP3 혹은 waveform 오디오를 선택하시면 되는데 영상에서 H264와 퀵타임이 있듯이 오디오에도 압축 형식인 MP3와 무압축 형식인 waveform 오디오가 있습니다. MP3는 압축률이 높아서 파일 크기가 작다는 장점이 있지만 음질이 비교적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Waveform 오디오는 파일의 크기가 크다는 단점이 있지만 음질의 손실이 없으며 오디오 품질이 매우 높습니다. 영상의 경우 대부분 MP4로 출력되지만 오디오 같은 경우는 상황에 맞춰서 포맷을 선택하시고 출력하시면 됩니다. 챕터 4. 용량 줄여서 내보내기. 포트폴리오 영상을 채용 공고가 올라온 웹사이트에 첨부할 때나 공모전에 영상을 제출할 때 영상의 용량이 제한될 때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같은 해상도이지만 용량을 낮춰서 출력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bitrate입니다. 우선 포맷을 H264로 바꿉니다. 비디오를 열고 More를 눌러서 스크롤을 내려보면 bitrate 세팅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target bitrate를 조절하기 전에 오른쪽 아래 예상 파일 크기를 보시면은 71메가라고 나와있지만 target bitrate 값을 1로 내리면 용량이 줄어든 게 확인될 겁니다. 하지만 bitrate를 너무 낮추게 되면 해상도는 같지만 낮은 품질로 출력되기 때문에 적정선으로 출력하는 게 중요한데요. 왼쪽은 bitrate를 최대로 낮춰서 출력한 영상이고 오른쪽은 bitrate를 12로 설정한 영상입니다. 같은 해상도를 가졌지만 화질 차이가 매우 심한 게 느껴지시죠? 유튜브 공식 페이지에서 권장하는 bitrate의 적정값은 Full HD에 30fps는 8, 60fps는 12, 4K에 30fps는 35에서 45, 60fps는 53에서 68입니다. 출력하실 때 참고하시면 됩니다.